78종의 영어성서 비교해설 출애굽기 2장 모세의 살인 탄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출애굽기 2장 14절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탄로되었도다. King James Version입니다. And he said, 그가 말했습니다. Who made thee? 누가 너를 a prince, 왕이나 왕자, 그게 다스린 통치자, 통치자나 judge over us, 우리를 그 재판하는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Intendest, intend, thou에 붙는 고죠. 네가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As thou killedst 그 애굽 사람을 네가 죽인 것처럼. 그리고 모세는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확실히 이 일이 알려졌구나. MLB. 그러나 그가 retorted, 반박했습니다. Who appointed? 누가 너를 지명했느냐? 다스리는 자나 우리를 재판하는 사람으로 지명했느냐? Are you thinking of killing me? 나를 죽이려고 너는 생각하고 있느냐? 네가 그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그러자 모세는 놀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스스로 말했습니다. 이 일이 알려졌구나. MSG. 그 사람은 되받아 쳤습니다. 되받아 그 고함을 질렀습니다. 누가 네가 생각하는 대로 우리에게 하라고 하느냐? 너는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그 방법으로 네가 그 애굽 사람을 죽인 그 방법으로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그러자 모세는 panicked, 공황에 빠졌습니다. Was gotten out. 그 말들이 드러났구나. 백성들은 이 일에 대해서 알았구나. MEB, 그가 말했습니다. 누가 너를 우리들을 다스리거나 재판하는 사람으로 삼았느냐? 너는 나를 네가 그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죽이려고 하느냐? 모세는 두렵고 말했습니다. 확실히 일이 알려졌구나. NOG. 그 사람은 물었습니다. 누가 너를 우리의 통치자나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너는 네가 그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Going to. 그러자 모세는 두려워했고 생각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가 행한 행동을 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MJKB. 그리고 그가 말했습니다. 누가 너를 그 한 사람으로서 통치자나 우리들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너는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네가 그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그러자 모세는 두려워했고 말했습니다. 확실히 일이 알려졌구나. NKJV. 그러자 그가 말했습니다. 누가 너를 다스리는 사람, 우리를 다스리고 재판한 사람으로 삼았느냐? 너는 나를 네가 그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그래서 모세는 두려워했고 말했습니다. 확실히 일이 알려졌구나. NAB. 그러나 그가 대답했습니다. 누가 너를 통치자로 삼아서 우리를 재판하려고 지명했느냐? 너는 나를 죽이려고 생각하고 있느냐? 네가 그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그러자 모세는 두려워했고 두려워하게 되었고 생각했습니다. 그 사건이 확실히 알려졌음에 틀림이 없다. NEB. 누가 너를 관료로서 우리를 재판하게 세웠느냐? 그 사람은 대답했습니다. 너는 나를 murder, 살해하다, 죽이려고 의도하느냐? 네가 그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모세는 놀랐습니다. 그 일이 알려졌음에 틀림이 없구나. NET. 그 사람은 대답했습니다. 누가 너를 통치자로 삼아서 우리를 재판하려 하느냐? 너는 나를 죽일 계획을 하고 있느냐? 마치 뭐 네가 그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그러자 모세는 두려워했고 생각했습니다. 확실히 내가 행한 행동이 알려졌구나. NABRE. 그러나 그가 대답했습니다. 누가 너를 통치자로 삼아서 우리를 재판하게 했느냐? 너는 나를 죽이려고 생각하고 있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그러자 모세는 두려워하게 되었고 생각했습니다. 그 일이 확실히 알려졌구나.
NASB. 그러나 그가 말했습니다. 누가 너를 통치자로 삼아서 우리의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너는 나를 죽이려고 의도하느냐? 그 애굽 사람을 네가 죽인 것처럼. 그러자 모세는 두려워했고 말했습니다. 확실히 그 사건이 알려졌구나. WE 신약입니다. NT 신약만 있습니다. 머독 신약만 있습니다. NCB. 그가 대답했습니다. 누가 너를 우두머리로 삼아서 우리를 재판하려 하느냐? 너는 나를 죽이려고 생각하고 있느냐? 네가 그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모세는 두려워했고 생각했습니다. 확실히 이 일이 알려졌구나. NCV. 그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누가 너를 우리의 통치자로 삼아서 우리를 재판하게 했느냐? 너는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마치 네가 어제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모세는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everyone knows what I did. 모든 사람이 내가 행한 행동을 알고 있구나. NIV, TNIV 같습니다. 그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누가 너를 통치자로 삼아서 우리를 재판하려 하느냐? 너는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네가 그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그러자 모세는 두려워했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행한 그 행동이 알게 되었음에 틀림이 없다. NIRB. 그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누가 너를 통치자로 삼아서 우리를 재판하려 하느냐? 너는 나를 죽이려고 생각하느냐? 네가 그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그러자 모세는 두려워하게 되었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이 들었음에 틀림이 없다. 내가 행한 행동에 관해서 들었음에 틀림이 없다. NLB. 그 사람이 말했습니다. 누가 너를 통치자로 삼아서 우리 가운데 재판하려 하느냐? 네가 나를 죽일 계획이 있느냐? 네가 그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그러자 모세는 두려워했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확실히 그 일이, 내가 행한 그 일이 알려졌구나. NLT. 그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누가 너를 우리의 통치자로 삼아서 재판하려 하느냐? 너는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네가 그 애굽 사람을 어제 죽인 것처럼. 그러자 모세는 두려워했고 생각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내가 행한 행동을 알고 있구나.
TJB. 그리고 누가 너를 지명했느냐? 그 사람이 retorted, 반박했습니다. To be prince of us, 우리를 통치하고 재판하기 위하여 너를 지명했느냐? 너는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네가 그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모세는 놀랐습니다. 확실히 그 일이 드러났구나. 그런 생각했습니다. NJB, NJB나 TJB나 이건 똑같습니다. 이건 똑같습니다. OJB. 그리고 그가 말했습니다. 누가 너를 쌀, 통치자, 통치자, 그리고 שופט, 재판관, 우리를 통치자로 삼아서 재판하려고 했느냐? Intendest thou to kill me, 너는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As thou killedst the Egyptian, 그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그리고 모세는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확실히 이 일이 알려졌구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